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유우파 유튜버 대식가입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정치는 돈입니다. 제가 정치에 이렇게 지대한 관심을 가지며 우파 쪽으로 완전히 넘어온 지는 몇 년 안 됐습니다. 우리야 완전히 정치에 미쳐서 저 같은 경우만 봐도 예능, 드라마, 스포츠는 그냥 살짝살짝 헬스장 런닝머신 이용할 때만 보는 수준이고 거의 주야장천, 뉴스, 우파 유튜브들만 보지만 중도라고 불리는 일반 대중들이요? 정치에 거의 관심도 없고 그냥 일반적으로 다 그놈이 그놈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현실입니다. 물론 정치병에 걸려서 뭐든지 진영 논리로만 음모론적 시각에서만 문제를 바라봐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정치 혐오증에 걸려서 아예 중도들처럼 너무 정치에 무관심해서도 그냥 단순히 모든 정치인이 다 똑같다고 생각해서도 당연히 안 됩니다. 왜, why? 곧 정치는 바로 돈, 자본이기 때문입니다. 일반 중도 대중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우파들은 정치가 우리 삶에, 우리의 지갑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매일매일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약 삼 년 전에 고작 대통령 한 명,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을 뿐인데 대한민국 경제는, 내 지갑은, 우리들 지갑은 정말 심대한 타격을 입었고 입고 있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일 등 산업 기술인 원전이 말 한마디에 순식간에 무너지며 수만 명의 사람들이 길거리로 나앉았고 멀쩡하던 대학의 학과는 존폐의 기로에 서 있으며 멀쩡하던 기업의 주가는 끝을 모르고 떨어졌으며 잘나가던 기업은 파산 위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저렴하게 잘 쓰고 있던 전기요금은 끝도 없이 상승 압력을 받으며 우리들의 지갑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원전 산업뿐만이 아니죠. 최저임금 떡상, 실업자 떡상, 각종 세금 떡상, 주식시장은 하락 아니면 횡보, 달러 외화 자본은 유출. 돈이 넘쳐야 할 민간 부문은 자꾸 줄어들고 배고파지는데 무슨 생산, 발전적인 일을 하지 않는 공무원, 정부만 배불러지는 상황. 흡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이전에 존재했던 봉건 왕조 사회이자 백성들 세금만 주야장천 뜯어서 나라 운영했던 과거 조선시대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조선시대 말고 지금 당장 북한과 대한민국만 봐도 정치가 왜 중요한지 쉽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북한과 대한민국 두 나라 모두 처음 생겼을 때는 해방 직후, 전쟁 직후라 둘 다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는데 칠십여 년이 지난 지금 나라의 경제 격차는 정말 말 그대로 천지 차이. 처음부터 국가 운영체제인 정치가 백팔십 도 달랐기 때문에 나라의 부도, 국민들의 삶의 질도 백팔십 도 다른 결과가 된 것입니다. 기본 플랫폼, 운영체제가 이래서 중요한 것이고요. 정치와 금융은 원래부터 손에 손을 잡고 움직였다. 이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로스차일드. 인류 역사상 가장 부자일 거라고 비공식적으로 추정되는 로스차일드 가문의 저 말 다시 한번 가슴속에 새겨봅니다. 재미없다고 그놈이 다 그놈이라고 해서 정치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당신의 지갑은 계속 얇아질 뿐입니다.